양궁 국가대표 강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도 국가대표 안창림입니다.
육상 높이뛰기 국가대표 우상혁입니다.
도쿄올림픽 도마 금메달리스트 신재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양궁 국가대표 안산입니다.
저희가 이번 도쿄올림픽에서 어, 단체전에서 금메달을 땄던 좋은 기운을 팍팍 넣어드릴 테니까요.
이천이십 도쿄 패럴림픽에 출전하는 모든 선수단을 응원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열린 패럴림픽이지만 몸 건강 조심해서 잘 다녀오시길 바라겠고요.
유도 선수이신 최광근 선수한테 어, 많은 기대를 하고 있고 어, 저희도 한국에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모든 선수들의 성원을 기원합니다. 아울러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패럴림픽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몸 건강히 좋은 경기, 본인이 원하는 그런 목표를 꼭 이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두 부상 조심하시고 좋은 경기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쿄 패럴림픽에 나가시는 국가대표 선수님들 몸 건강히 다녀오시고 저희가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부상 조심하시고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게 준비한 만큼 목표하신 꿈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후회 없이 즐기다 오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패럴림픽 모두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선수단 파이팅!
대한민국 파이팅!
대한민국 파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파이팅!
대한민국 화이팅!